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낮에 성문들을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에는 밤이 없음이라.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겠고, 함께 읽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이 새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를 묘사하고 있는 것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 말씀 16절 말씀에서 이 성은 네모가 반듯하다고 했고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다고 밝히고 있었는데요. 그것으로부터 이 새 예루살렘 성이 바로 지성소를 모티브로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성소가 생긴 모양이 바로 이 가로와 세로와 높이의 치수가 같은 정육면체의 형태를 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요한은 이 새 예루살렘 성을 성전이라는 모티브로 접근을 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22절에서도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친히 성전 되심을 밝혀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18절에서 20절 말씀에서는요, 많은 보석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보석들은요, 찬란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면서요, 이곳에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하심이 충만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21절에서 등장하는 이 12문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제 말씀에서 등장했던 바로 12사도의 이름들이 적힌 바로 그 문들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새 예루살렘을 이루고 있는 것이 바로 구속함을 입은 모든 주님의 교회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26절부터는 새 예루살렘에 들어올 수 있는 자들의 조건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끝마치고 있습니다. 이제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요한은 성 안에는 무엇이 쓸데없다고 말합니까? 23절에서 그 답을 제공해 주고 있는데요. 해나 달의 비침이 이제 쓸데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얼마나 찬란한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저와 여러분이 밟고 있는 이 땅에 자연적인 이 태양과 달의 빛이 없어졌다고 만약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세상은 칠흑같이 어두워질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의 어두움조차 느끼지 못할 만큼 밤이 없고 낮만 있다는 이 성경의 고백은요, 하나님께서 내뿜으시는 이 영광의 찬란함이 이 자연의 빛을 크게 압도하고 있음을 드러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와 여러분은요, 이러한 자연의 빛에 의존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요, 그때가 되었을 때는 하나님과 어린 양께서 비춰주시는 이 영광의 빛을 통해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내용 관찰 2번입니다. 거룩한 성 안에는 누구만 들어갈 수 있습니까? 27절에서 그 답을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면서요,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이라고 했을 때 이 단어들의 원어를 살펴보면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 더럽혀진 모든 것, 불결해진 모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 예루살렘에 입성할 수 있는 사람들, 곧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정결한 이 신부라는 개념과는요, 정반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결함을 상실한 것이고요, 순결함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거짓말하는 자라는 말은요, 원어적으로 보았을 때 이 우리에게 주신 양심에 따라서 살지 않는 사람을 말하는데요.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 23장에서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행한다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우리 안에 주신 양심의 가책에 귀를 기울이기 마련인데요. 이 양심을 쉽게 저버릴 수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양심의 가책에 더 이상 신경을 쓰지 않게 되면요, 양심이 화인을 맞은 것처럼 더 이상 작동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소리를 더 이상 들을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이 진리로 나오는 것이 이제 불가능해지게 되는 것이죠.
새 예루살렘은요, 이러한 사람은 결코 들어갈 수 없다고 성경은 못을 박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은 거룩한 성에 들어갈 수 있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제 연구와 묵상입니다. 거룩한 성 안에는 왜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더러움과 불의와는 함께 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이 이 가득한 곳에 어두움은 함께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곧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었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죄사함의 은총을 누린 자들은요, 바로 저와 여러분과 같은 사람들이죠. 모든 허물에 대해 가리우심을 얻은 이 은혜 때문에요, 성전 되신 그분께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허용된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어떠한 의로운 행동 때문에 또는 덕을 쌓았기 때문이 아니라요. 그럴 만한 자격은 없지만 오직 의로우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하심 때문에 이 생명책에 기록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은혜라고밖에 달리 표현할 그 어떤 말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느낀 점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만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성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저는 이 질문을 받았을 때 감사라는 단어 이외에 다른 단어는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뭔가 잘했기 때문에 어떤 자격 조건이 되어서 그랬다면 저의 어떠함을 한번 어필해 보겠는데요. 베드로전서 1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각종 박해로 인해서 흩어지게 된 주님의 교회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 봤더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들을 미리 아시고 택하셨기 때문에 성령이 이들을 거룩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게 하셨다고 베드로전서 1장 1절과 2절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피뿌림을 얻게 된 것의 근거는 바로 택하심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서 성령을 받아 성전이 된 저와 여러분은요, 이것에 대한 어떠한 공로도 제시할 수 없다고 성경은 못을 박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주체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은 여기에 대해 뭐라고 증거하고 있냐면요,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그러니까 만물을 지으시기도 전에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 안에 있을 수 있도록 선택하셨다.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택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서는요, 감사의 고백밖에는 달리 나올 수 있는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결단과 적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값없는 은혜가 아닌 내 공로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했던 때는 언제입니까? 내 주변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거룩한 성으로 들어가게 돕기 위해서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천국에 가게 되는 것에 대해서 나의 공로라는 개념이 들어가게 되는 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때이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잘 지킨다고 생각했을 때인 것 같아요. 뭐 잘 지키지 못한다고 느낄 때는요, 아무런 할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럴 때는 사탄이 정죄하는 것에 그냥 당하기도 하지만요, 어느 것 하나 내세울 수 있는 것이 없는 바로 그런 때입니다. 그냥 은혜라는 이 커튼 뒤에 숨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염없이 눈물밖에는 나오지 않고요. 마치 창기의 기도처럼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스스로 잘 지킨다고 느낄 때는요, 어깨에 뽕이 이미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계속 자신의 모습을 들여다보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자신을 더 이상 잘 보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시선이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지 못한다라고 느끼게 되면요, 막 이제 그 사람을 정죄하게 되는 거예요. 혀를 차기도 하고요. 쯔쯔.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제가 이랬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누가 이렇게 잘하는지 아세요? 바리새인들이 바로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기 때문에 그런 의로운 행동으로 인해서 스스로를 의인이라 여겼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마치 자신의 의로운 행동으로 인해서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은 것처럼 생각했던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시지 않으셨다면, 그래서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게 하지 않았다면요, 예수님께 저와 여러분이 스스로 나갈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로마서의 선언처럼요, 죄인은요 스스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절대로 찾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요, 저와 여러분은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주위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친히 찾아오셨던 것처럼요, 저와 여러분들도 그들을 향해서 친히 찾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먼저는 그들에게 무엇 무엇이다 먼저 입을 대기보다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계속해서 섬기게 되는 것이 먼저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단순히 말하는 것으로 설득되는 시대가 것으로 설득되지 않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삶으로 전하지 않으면 이제 저와 여러분의 말에는 그 어떤 힘도 잘 실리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랑의 삶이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들에게 계속해서 전해진다면요, 기회가 한 번쯤은 언젠가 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 자격 없던 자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 같은 사람도 예수님께서 사랑으로 품어주셨다고, 그래서 나의 죄가 모두 사함을 받아서 지금은 가벼운 마음으로 기쁨 가운데 살아가고 있노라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요, 나와 같은 기쁨을 당신도 함께 누렸으면 좋겠다고 권할 수 있는 그날이 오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